밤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고암의 성도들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 미리 준비하고 예비하신 강력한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었던 사도행전 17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중심으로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하여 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바울은 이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던 중 신변의 위협을 느끼게 되었고요. 그 결과 이 교우들의 도움을 받아서 320km 정도 남쪽에 떨어져 있는 아덴, 오늘로 말하면 아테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북부 지역을 마게도니아, 그리스 남부 지역을 아가야라 부르는데, 바로 이 그리스 북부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그리스 남부 아가야 지역으로 자리를 옮긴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남그리스로 이렇게 남그리스의 그 아덴으로 왔지만 급하게 몸을 피하다 보니까 동료들과 함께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덴으로 왔는데 실라와 디모데는 베레아에 남아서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 일을 인간적인 관점으로 본다라면 이 핍박으로 인해서 이 바울의 선교팀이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둘로 나뉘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과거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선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한치의 오차도 없으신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 고대 그리스의 수도요, 또 어떤 헬라 문화의 어떤 중심지이자 세계의 철학과 지성을 인도했던, 선도했던 아덴의 복음을 상륙시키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그리스 신들의 그 도시 아덴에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선포하고 모든 우상을 경고하셨으며 회개를 지금 촉구하고 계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는 분명 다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아시아에서부터 유럽으로 넘어오게 하셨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 이 남그리스 아가야 지방도 오게 되었겠지만, 아마 그때는 이 바울의 계획으로 보면 좀 더 시간이 흐른 다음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박해라는 특별한 환경을 통해서 이 바울의 생각보다는 훨씬 더 이른 시기에 이 남그리스 아가야 지역으로 오게 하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그분의 시간도 우리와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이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 아닐 수 있고, 아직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 시간에 나를 맞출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나의 시간에 하나님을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나를 끼워 맞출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분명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그저 막연하게 일어난 우연의 산물이라 하는 그 모든 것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일어난 일임을 우리는 분명히 바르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제는 제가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병원을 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일찍부터 출발해서 이것저것 검사를 받고 또 그 결과를 듣게 되었지요. 근데 놀랍게도 그 모든 수치가 참 많이 좋아졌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이렇게 꾸준히 앞으로도 관리는 하긴 해야 되지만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 대다수의 수치가 3개월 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이 말을 듣고 제가 기쁘다기보다는 처음에는 좀 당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솔직히 제가 더 특별하게 한 일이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뭐 여기서 이 자리에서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면 지난 겨울 너무 추웠기 때문에 운동을 안 했습니다. 게으르게 좀 집안에서 빈둥빈둥 있었고요. 이 먹는 것을 참지 못하는 어떤 순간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수치가 훨씬 더 좋아졌다, 이전보다 더 나아졌다라고 얘기하는 게 좀 의아함이 들었지요. 근데 그 순간 딱 드는 생각이 하나였습니다. 아, 이것은 담임이 아프다고 하니까 매일마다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 덕분이구나. 매일 새벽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아내 덕분이구나. 식사 때마다 열심히 기도해주는 아이들 덕분이구나. 무엇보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덕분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앞서도 얘기했듯이 세상 사람들은 이 모든 일들을 바라보며 우연이라든지 혹은 당신이 알지 못하는 어떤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삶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상 모든 삶, 특히 우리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우연이라는 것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똑같은 삶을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우리 인생과 그 삶을 해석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감사로 우리 모든 삶을 채워갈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바로 이 은혜 먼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다시 그 말씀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이 아덴에서 지금 이 바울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하나님의 그 우연이 아닌 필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끌으신 그 바울의 삶 가운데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이 탐험가나 여행가들이 처음 방문한 장소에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표시를 해둔 것을 우리는 보통 랜드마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그것을 바라보며, 랜드마크를 바라보며 어떤 장소를 찾아가겠다 또는 어떤 곳에서 방향을 정하겠다라는 의미로 랜드마크라는 말을 사용하지요. 근데 오늘날은 그 의미가 좀 더 확장됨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나라, 어떤 국가, 어떤 장소를 어떤 특징하는 건축물, 조형물을 우리는 보통 랜드마크라고 이야기합니다. 파리 하면 에펠탑, 런던 하면 시계탑, 뭐 아니면 이집트 하면 그 피라미드, 뭐 이런 것들이 보통 랜드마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고대 그리스 이 국가에서는 그 랜드마크가 바로 이 아크로폴리스라는 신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만들어진 그 도시의 신을 예배하는 장소였고요. 특별히 이 아덴의 랜드마크는 파르테논 신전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은 기둥만 남아있는 이 파르테논 신전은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문화유산 제1호인 동시에 유네스코의 어떤 심벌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현대 사람들의 그 눈에도 어떤 감탄과 경외를 일으키는 그런 신전이고요. 특히 이 바울 당대에는 그 어마어마한 위용으로 말미암아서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시의 위용을 뽐내기도 했을 겁니다. 근데 이 바울은 이 아덴에서 이 디모데와 실라를 기다리는 동안 이 파르테논 신전을 비롯한 수많은 도시의 곳곳들을 바라보면서 있던 도시의 문화나 지혜를 보면서 감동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아덴에 만연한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마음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16절 말씀을 직역하면 이런 겁니다. 바울 속에 있는 그의 영이 분노로 타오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분노가 그를 사로잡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보는 이로 말미암아 감탄을 불러일으키는 그 건축물을 바라보며 바울이 느꼈던 감정은 이 감동이 아니라 분노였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의 미적 가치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로워졌기 때문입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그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영적인 의미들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바울은 율법에 해박한 어떤 지식을 가진 석학이었을 뿐만 아니라 행동하는 지성으로서 유대인으로 또한 그 로마인으로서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있었지만요, 빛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자 자신의 영적 소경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주님의 은혜로 다시금 눈을 뜨게 되었을 때 단지 육체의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도 뜨게 된 것이지요. 따라서 이 바울에게 파르테논 신전과 같은 이런 것들은 뭐 어떤 이교의 예배를 드리는 장소에 불과했지 결코 아름다운 건축물이 아니었던 것이고, 또 거기에 더해서 아무리 아름다운 어떤 무슨 문화가 존재한다 해도 하나님이 거주하지 않으신다면 그 모든 것은 우상 숭배와 다를 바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날 이 바울이 오늘날 이 발전된 그 세상을 바라보며 그 도시의 수많은 빌딩 숲들을 바라보면서 하늘에 높은 그 높이 솟아오른 그 건축물들을 바라보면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와, 정말 대단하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그곳에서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 오히려 그 도시를 잠식하고 있는 우리 인간들의 욕심과 욕망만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고 분노할 겁니다. 근데 과연 우리는 이 높은 빌딩의 숲 가운데서 무엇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분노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 그 높은 빌딩 숲 사이에 내 자리가 없음을 아쉬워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또 혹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 누군가를 부러워하며 있지는 않겠습니까? 성경에는 이 하나님의 여러 가지 감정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묘사해 줍니다. 그 중에 하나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할 때마다 분노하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예배할 때에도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또 북이스라엘, 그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그 사마리아에서 예배드리기 위하여서 그 단과 베델에 다시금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도 하나님은 분노하셨다, 진노하셨다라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테네에서 바울이 분노한 그 이유 역시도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곳에서 바울은 같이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그다음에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일 때문에 화를 내고 어떤 일 때문에 분노하셨습니까? 여러분이 화를 내고 분노하고 때로는 어떤 감정을 느끼는 것과 하나님의 감정과 얼마만큼 공명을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여러분은 과연 공감하고 계십니까? 또한 간절히 바라기는 나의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감정에 공감하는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든 그래서 바울은 이 아테네를 바라보면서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이 분노하는 감정을 파괴적인 모습으로 어떤 화를 내고 직접적으로 분노를 행위로 표현하는 그런 파괴적인 모습으로 표출하지 않고요. 오히려 그가 더욱더 이 전도의 현장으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동력으로 그는 그것을 삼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거룩한 분노라는 이름을 가지고 교회 밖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공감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때로는 기독교를 오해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다른 종교의 어떤 폭력과 무례를 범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바라보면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리스도인이 종종 있지요. 단군상의 목을 자르고 공공장소에 소음을 일으킬 정도로 큰 소리로 어떤 면에서 그 남들이 듣기 싫어하는 어떤 소리를 하기도 하고, 또는 사회적 약자에게 혐오 발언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더 기억해야 됩니다. 때에 따라 가끔은 필요할 수 있겠지만 가장 근본 기본으로 보았을 때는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은 그런 우리의 방법과 분노의 표출 방법과는 분명 다르다는 겁니다. 죄와 허물로 마땅히 파괴되어야 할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영벌보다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힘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욕망을 따라 살아갔던 우리가 진멸되어 마땅한데 하나님은 독생자를 기꺼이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기꺼이 그 저항 없이 지시기를 하셨던 것이죠. 이 바울 역시도 어떻습니까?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예수님의 그 제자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붙잡아서 무참하게 죽이는 일 가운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만나고 난 다음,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 이 바울은 복음의 그 내용뿐만 아니라 복음의 성격과 복음의 능력, 복음의 형식까지도 다 깨닫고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분노의 표출의 방법이 아니라 안타까워하는 마음, 사랑의 표현으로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분명 분노하는 감정을 가졌지만 그 분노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을 했지만 그 분노 자체로 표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회당과 장터에 나가서 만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알지 못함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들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당시 아테네는 세계의 어떤 철학의 중심지였을 뿐만 아니라 세계를 주도하는 어떤 새로운 사상의 발상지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것은요, 고대의 어떤 이신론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신론자가 뭐냐 하면은 신은 존재하고 있지만 저 멀리 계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인간의 삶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라는 어떤 사상을 이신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에피쿠로스 학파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주를 창조하거나 다스리는 어떤 인격적인 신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자연이나 인생에 개입함이 없는 그 어떤 신들의 존재는 인정을 하지만 우리 삶에 그들이 개입하지는 않는다라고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목적은 신에 의해서 주어받는 어떤 부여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마음의 어떤 평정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는 것이 인생의 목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보면 어떤 요가나 참선이나 마음의 어떤 평안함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어떤 이렇게 명상 같은 걸 함으로 말미암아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겠다는 것이 어쩜 넓은 의미로 봤을 때 이 에피쿠로스 학파의 후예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거기에다 스토아 학파들은요, 고대로 말하면 요즘으로 말하면 범신론자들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곧 신적 존재를 포함한 이 자연의 모든 요소들은 불과 공기를 재료로 한 물질들의 어떤 조합이다, 그렇게 그들은 가르쳤던 것이죠. 그래서 불은 공기가 되고 공기는 물이 되고 물은 다시 불로 돌아오는 이 물질의 영원한 순환 가운데 세계의 변화가 일어난다, 그들은 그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이 오늘날도 불교의 윤회 사상이라든지 힌두교의 사상들 가운데도 끊임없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곧 오늘날도 이런 사상들은 끊임없이 확대되고 재해석되어 나가고 있지요. 근데 이런 어떤 철학과 사상의 한가운데 지금 바울은 폭탄을 하나 던졌습니다. 인격적인 신으로서 하나님이 계시며 그분이 유일한 신으로서 모든 만물의 주재요 주인으로서 사람에게 섬김받는 것이 아니 오히려 만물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분으로 존재한다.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하지만 이 바울이 전했던 이 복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잠시 잠깐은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기는 했지만 이내 외면받고 조롱받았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말쟁이라고 일축하기까지 했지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바울의 말이 사람들이 그 자기 자신의 생각과 머리로는 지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과연 바울이 전한 내용이 어떤 것이기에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힘들었겠습니까? 네 가지로 정리해 본다면, 첫째로는 24절, 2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테네 사람들은 우주와 우리 인생은 모두 다 우연과 물질적인 차원에서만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셨을 뿐 아니라 우리 인생이 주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그렇게 선포했지요. 또한 그래서 이 아덴 사람들은 신들을 어떤 형상으로 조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물질의 순환 가운데 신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 형상 자체가 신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한 것이고, 그래서 그 신을 위해서도 어떤 처소를 건축하는 일을 마다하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어떤 그런 인간의 상상의 창조물이라든지 종교심이 만들어낸 그 어떤 신이 아니요 스스로 계시는 분, 자존자이시기 때문에 모든 아덴의 신들과는 구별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우리가 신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내셨기 때문에 우리 어떤 지성으로 그분을 이해할 수도 없고 100% 우리의 욕망을 따라 그분을 조종할 수도 없다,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곧 우리가 열심을 내어 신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이끌어 나가신다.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니 아덴 사람들은 도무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또 거기에 대해 두 번째로 26절부터 28절 말씀처럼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붙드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특정 국가와 민족의 신이 아니요 모든 종족을 창조하셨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고 역사를 주관하는 분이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이 하나님께서 뭔가를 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계적으로 어떤 운명론적으로 그 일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죄와 탐욕으로 말미암아서 신의 뜻, 곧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계속해서 그릇된 길로, 멸망의 길로 치달아갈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삶 가운데 개입하셔가지고 그 모든 멸망과 죽음의 수레바퀴를 멈추시고 오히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곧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서 숨어 계시지 않고 저 멀리 계시지 않고 우리 가까이 오셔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해주고 관여해 주시고 간섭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의미 없는 삶에서 의미 있는 인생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한 것이죠. 또 거기에 대하여 세 번째로 바울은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의미 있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미 있는 어떤 관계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 우리 인생이 의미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 의미 있는 관계, 자녀의 관계, 아버지의 관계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28절 하반절에 있는 당시 유명한 스토아 철학자 아라투스의 시를 바울은 지금 인용했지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아덴 사람들이 더듬어 발견한 그 진리 가운데 어떤 신의 자녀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그 진리를 통해서 바로 우리가 어떤 신이 아닌 바로 참된 신 하나님의 양자됨을 그는 선포를 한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양자 되신 우리를 양자 삼아주신 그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 가운데 들어가서 그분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 욕망의 실현을 위해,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 신에게 나가서 뭔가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끊임없이 욕심을 채우고 채우고 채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인격적 교제, 인격적 연합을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그러므로 마지막으로 또한 이 바울은 말하기는 그런 온전한 관계가 되기 위해 한 가지가 선행되어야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신이신 하나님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정말 밀접한 관계가 나아가는데 결정적인 문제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우리의 죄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이 하나님의 은혜도 사랑도 우리가 온전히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함께 가지고 나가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면에서는 해결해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그 해결하라는 것이 우리 정성과 노력으로 해결하는 뜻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죄의 해결책으로 보내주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음과 부활을 내 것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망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영원한 삶으로 옮겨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하나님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서 아덴 사람들에게 참된 구원과 참된 영생과 참된 복음을 전파한 것이죠. 그럼 이와 같은 복음을 듣고 난 다음 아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 복음에 온전히 받아들였을까요? 안타까운 것은요, 이 복음이라는 것이 보면은 대체로 똑똑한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잘 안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아덴 사람들 역시도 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처음에는 호기심을 가지고 너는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우리가 도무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아라 라고 하면서 듣기는 했지만 그 세계의 어떤 지성 자체라고 스스로 자부하면서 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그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오히려 놓치고 말았습니다. 도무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말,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말, 인간의 지성을 뛰어넘는 말을 그들이 하고 있었다. 아, 바울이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바울을 말쟁이라 얘기하며 그를 조롱하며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이 복음으로부터 돌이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아덴에서의 그 사역 결과만 보고 든다면 이 바울의 사역은 실패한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바울의 사역이 정말 이 아덴에서는 도무지 어떤 결과를 보이지 않고 극소수의 몇 명, 특별히 한 두 명 정도의 이름만이 나오는 것처럼 아주 적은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전파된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요. 하지만 이 복음이 알지 못하는 시기에 점점 더 그 폭발적인 어떤 생명력을 가지고 퍼져나가는 것을 우리는 앞으로 계속해서 살펴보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고 동의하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실행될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완벽한 때에 성취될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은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를 사로잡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거기에 더하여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영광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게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증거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는다라는 고린도전서 1장 22절의 그 말씀처럼 사람들이 자신의 어떤 힘과 능력만을 가지고는 도무지 이 생명의 길, 구원의 길, 그 사망에서부터 다시금 영생으로 오는 그 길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직 그 복음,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복음으로만 우리는 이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은 이 복음을 미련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의 그 바울의 고백처럼 수많은 사람들은 이 복음을 미련한 것이요, 전도를 어리석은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좀 큰 소리의 어떤 복음들이 때때로는 세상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보인다라고 얘기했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것조차도 우리는 하지 않으면서 그들을 무례하다 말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혹시 속으로 이 복음 자체가, 전도 자체가 미련하다는 생각을 똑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겠습니까? 목사님, 그렇게 전도해 봤는데 아무런 어떤 소용이 없던데요. 열심히 전도해도 아무런 결과도 보이지 않던데요. 혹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복음 증거 자체를 망설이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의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 아테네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복음에 대해서 증거하게 되었을 때 당장은 가시적인 어떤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 해도 마침내는 그곳 역시도 복음의 어떤 불모지가 아니라 오히려 복음의 왕성한 활동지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후대에 가면 수많은 교회들이 생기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만들어진 그런 장소가 되었다라고 말입니다. 당장은 눈에 어떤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 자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뿌려진 씨앗을 통하여서 또 다른 생명이 나아지게 된다는 것을, 이 소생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의 어떤 메시지만 여러분에게 분명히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복음이 어리석고 전도가 미련하다 이야기할지 몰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그 일 가운데 열심할 수 있어야 된 겁니다. 이것 외에는 생명을 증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결코 우리에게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하여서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을 더 분명히 깨닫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증거하기 위해 더욱더 힘쓰고 애쓸 수 있는 저와 우리 고암 모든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